안녕하세요. 도자기하는 이동구입니다. 오늘은 화병을 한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점토, 그 다음에 이런 도구들. 오늘은 표면에 화병을 만들어서 표면에 질감 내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먼저 바닥을 먼저 손바닥에다 이렇게 쳐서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의 바닥을 먼저 만드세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다, 물레 가운데다 놓고 이 옆에를 이렇게 툭툭 치면서 이렇게 하면 얘네들이 동그랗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 원 안에 집어넣는 게 중요해요. 원 안에 이 밑에 판을 이렇게 해서 원 안에 얘가 이렇게 꼭 다 잘 눌러주세요. 그러면 거의 정원이 되잖아요. 그래서 정원을 만들어 놓고, 저는 이 칫솔 같은 것도 쓰고 얘도 쓰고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철 수세미 같은 거, 이런 거는 저기서 팔아요. 철물점 가면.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 별론 것 같은데 <laughs> 일단은 칫솔로 이렇게 해서 스크래치를 내고 난 다음에 저희가 붙일 자리를 이렇게 흙물을 먼저 만들어 주세요. 그다음에 얘를 이제 치워놓고 흙 가래를 만들어야겠죠? 흙 가래를 만들어서 흙가래 만드는 거야. 이제 또 다른 영상 보시면 되니까 그냥 이렇게 좀 두툼하게 만들어서 저는 좀 빨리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흙가래를 만들고, 흙가래 만들 때는 항상 흙을 이렇게 주물주물해서 이렇게 길쭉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게 흙가래가 동그랗게 되기도 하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한 바퀴씩 굴러 다녀야 돼요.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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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는 별로 흙가래를 만드는데 도움이 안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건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만들어줘야 흙가래가 완성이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앞가래를 만들어 놓고 이제 여기서부터 쌓아 올라가겠습니다. 자, 꾹꾹꾹꾹 눌러서 얘네들을 두께를 먼저 만들어 주시고,
이 위까지 꾹꾹 눌러서 두께를 먼저 잘 만들어주세요. 마무리를 잘 하시고 마무리를 잘 문질러 주시고, 바퀴 부분은 나무 칼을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쭉쭉 긁어 올리시면 돼요. 문지르는 것처럼. 이 도구가 아니면 뭐 나무 이런 도구도 괜찮습니다. 이런 도구로 이렇게 맨 밑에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긁어 올리세요. 또 다시 꽃가래를 쌓아줍니다. 꽃가래 쌀 때는 항상 이렇게 안쪽으로 싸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게 흙이 그릇이 벌어지지 않아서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그릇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위에 아가리가 벌어지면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그릇을 잘 못 만들게 되거든요. 벌어지면 그래서 이렇게 오므라들게 이렇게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쌓는 게 좋아요. 그다음에 다시 이제 또 두께를 먼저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두께를 꾹꾹꾹 눌러서 잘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시고 그다음에 또 바퀴 부분을 이걸 이용해서 나무 칼을 이용해서 그냥 쭉쭉 긁어주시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약간 안쪽으로 해서 목 부분을 만들 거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안쪽으로 더 당기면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화병이에요, 화병 오늘. 목 부분이 이렇게 되게. 그다음에 여기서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목을 요 경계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이것대로 어떤 그냥 질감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이것도 그냥 괜찮잖아요. 이게 하실 때 이런 모서리 부분을 이용을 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얘네들이 질감이 돼요. 텍스처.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냥 그래서 하셔도 되고, 계속 근데 반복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일정하게. 그래서 목 부분은 약간 이렇게 어떤 경계가 여기부터 목이다 이런 거를 표현을 해주는 게 좋더라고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목이다. 이제 텍스처를 내면서 이제 해볼 텐데, 이걸로 이게 우리가 이제 갖고 있는 도구 중에 이렇게 도구가 이런 도구가 있는데, 얘 부분으로, 요 부분으로 이용을 해서 하시면 이 골이 좀 더 깊어요. 마지막에 마무리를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위에 전 부분은 이걸로 이제 잘라서 없애버리고, 다시 손으로 꼭꼭 눌러서 얘네들을 둥글둥글하게 만들어 주세요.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시고, 스폰지를, 이게 납작한 스폰지를 꼭 짜서 요 끝에다만 물을 묻히세요. 끝에다만 물을 묻혀서 여기를 싸세요. 이렇게 싸서 가만히 싸고 있으면 얘네들이 이렇게 벌어져요. 아니, 정리가 돼요. 그래서 얘를 이제 전을 벌리고 싶다 이러면 약간 이렇게 벌리시면 되고, 아니다, 일자로 하고 싶다 이러면 이런 식으로 일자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지금 얘는 이제 질감이 요걸로 낸 거고, 요걸로 낸 거고, 요 부분으로 낸 거고, 그 카드, 우리가 갖고 있는 카드 이걸로 또 내면 얘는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사선으로. 예, 한쪽 방향으로 약 45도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하시고, 일정하게, 항상 일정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일정하게, 아무 생각 없이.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하세요. 카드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 살살 살살 이렇게 하셔야 돼요. 형태가 일그러지지 않게 살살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이런 방법에 텍스처를 낼 수도 있고, 또는 얘는 카드로 한 거고, 또 얘는 이제 따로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도제상에 팔기는 해요. 이게 약간 톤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질감이 나타나요. 얘도 또 반대로 약간 운동감이 느껴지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냥 일자로 다 그냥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물론 이거를 이제 다 마르고 난 다음에는 얘를 한번 싹 걷어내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근데 이거는 좀 쉽죠. 쉬워서 쉬운 건 또 보기가 또 그렇더라고요. 이런 건 얘는 좀 보기가 좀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다 만드시고 난 다음에 화장토, 화병 같은 걸 만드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여러 가지 <clears throat> 도구를 이용을 해서 질감을 한번 내보세요. 질감을 내보시고 거기다 화장토도 발라보시고 자꾸 자기가 만들어 보는 기물에 변화를 한번 줘보세요. 그러면 이 도자기가 좀 더 다양해지고 조금 더 뭐라 그럴까, 좀 더 풍성해집니다. 도자기 흙 만지는 생활이. 그래서 계속 만드는 것만을 만드지 마시고 이렇게 다른 방법의 텍스처를 자꾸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세요. 또 이거 말고 뭐 다른 방법도 있긴 있어요. 뭐 이렇게 이제 자르는 방법도 있긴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런 방법은 이제 조금 더 다음 또 단계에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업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장통 물론 바르세요.